투데이 라섹은 평균 회복 기간이 4일에서 5일이었던 기존 라섹에 비해 단 2일 정도로 많이 짧아졌는데요. 실장님, 정말인가요?
저도 실은 안녕하세요. 에스앤비안과 상담사 송다혜.
검안사 남진수입니다.
오늘은 레이저 시력 교정 수술 중에 하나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수술이죠? 라식, 라섹, 스마일?
오늘은 바로 투데이 라섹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고 또 수술하시는 방법이죠?
맞아요. 먼저 투데이 라섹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라섹이 어떤 수술인지 알아야겠죠. 진수쌤, 라섹은 어떤 수술인가요?
라섹은 각막 상피를 제거한 후 실질을 편평하게 만들어서 시력을 교정하는 수술인데요. 각막 상피를 제거한 후 수술하기 때문에 수술 후 통증이 더 심하고 각막 상피가 재생되는 시간이 필요해 회복이 더디다는 단점이 있지만 상피가 재생된 이후에는 외부 충격에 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투데이 라섹은 일반 라섹과 뭐가 다른 건가요?
에스앤비안과 투데이 라섹은 단점이었던 통증과 더딘 회복 속도를 좀 감안하고 장점을 더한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선은 투데이 라섹이 어떻게 되는지 과정부터 살펴볼까요? 먼저 73가지 검사와 wavefront 검사를 통해서 일반적으로 알 수 없었던 고위 수차나 교정이 어려운 부정난시까지 모두 오차 없이 정확하게 검사를 진행한 뒤 측정된 데이터로 개개인의 맞춤 투데이 라섹을 진행하게 됩니다.
투데이 라섹은 시력교정술 26년차 유승현 원장님이 직접 집도하시는데요. 수술 시 급속 저온 상태에서 진행하여 통증을 줄였으며 인위적이고 일괄적인 상피 제거가 아닌 개개인의 동공 크기와 상피 두께를 고려하여 수술의 시력의 질을 높이고 야간 빛번짐과 근시 퇴행까지 예방하고 있습니다. 또 수술 시 사용하는 짜이스 멜90 장비는 타사 장비에 비해 각막 절삭량이 가장 적은 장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부작용이나 합병증 등의 위험도도 가장 낮습니다.
각막을 깎아 시력 교정술을 한 뒤에는 염증으로 인한 혼탁을 예방하며 상피 재생 속도에 도움을 주는 태반물질에서 유래되는 양막이란 것을 각막 위에 부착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피부를 다쳤을 때 메디폼 같은 걸 붙이잖아요. 이 원리랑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특수 실리콘 하이드로겔 재질의 보호 렌즈를 덮어주면 수술이 마무리가 되는데요. 에스앤비안과에서는 하이 퀄리티 보호 렌즈를 사용해서 눈물, 공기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질수록 도와주서요. 환자분들이 끼고 주무실 때 훨씬 편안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수술 후에 빠른 횡복이나 건조감을 방어하기 위해서 에스앤비안과에서는 특별한 안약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진수쌤, 그게 뭐죠?
그건 본인의 혈액을 채혈하여 만드는 자가혈청 안약입니다. 채혈한 혈액을 원심분리기로 분리하여 만드는 안약인데요. 회복과 건조함에 도움을 주어 안구 건조증 치료에도 많이 사용되는 안약입니다. 이렇게 특별한 순서로 진행되는 투데이 라섹은 평균 회복 기간이 4일에서 5일이었던 기존 라섹에 비해 회복 기간이 단 2일 정도로 많이 짧아졌는데요. 실장님, 정말인가요?
네, 저도 실은 안 믿겼어요. 진수쌤, 라섹 수술이 진짜 아픈 수술이잖아요. 잘 아시지 않아요?
네, 그쵸.
<laughs>
<laughs> 저도 예전에 타안과에서 라섹 수술을 받았었는데요.
그때는 얼마나 아팠어요?
한 3, 4일 동안 눈을 못 뜨고 그냥 가만히 <laughs> 누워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요. 라섹은 진짜 아픈 수술이었거든요. 그렇기도 하고 또 타안과에서는 투데이 라섹을 했는데 일반 라섹처럼 아팠다, 뭐가 다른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실제적으로는 제가 믿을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정말 통증이 적을까, 회복이 빠를까 제가 궁금해서 에스앤비안과 투데이 라섹을 받으신 환자분들한테 여쭤봤거든요. 제가 직접 환자분들을 응대하고 여쭤보니까 확실히 에스앤비안과 투데이 라섹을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통증 기간도 2일 안쪽으로 굉장히 짧고 오히려 별로 아프지 않아서 놀랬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또 야간 빛번짐이나 근시 퇴행 등과 같은 기존 라섹들이 갖고 있었던 단점들을 보완해서 수술 후에 시력의 질을 엄청 높인 수술이라서 환자분들이 만족해하고 받으시는 것 같아요.
오늘은 기존의 라섹의 단점을 없애고 장점을 더한 에스앤비안과의 투데이 라섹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안녕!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